안녕하세요, 백선생입니다. 노하우 시간이죠. 노하우라기보다는 오늘은 팁에 가깝겠네요. 자, 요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많이 보셨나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군제에서 나오는 primary color예요. Primary color 말 그대로 이제 원색이죠, 원색. 군제에서 나오는 것들도 있고 가야노츠도 나와요. 가야노츠에서도 primary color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죠? 색깔별로. 군제는 요 삼원색이고요. 가이아노츠는 색깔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Primary인데 뭐 그 CYMK인가요? CKYM인가요? 그 한 네다섯 가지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하여튼 저는 오늘 이걸로 할 거예요. 보통 이걸 어디에 주로 사용을 하냐면 색깔의 채도를 좀 높여준다든지, 조색을 했는데 채도가 좀 떨어질 때, 예를 들면 뭐 그 칼소닉 예전에 차량 같은 경우도 필연적으로 화이트가 조금 들어갈 수밖에 없다 보니까 조색을 할 때는 그런 경우에 파란색의 채도가 떨어지면 보기가 안 이쁘겠죠. 그러면 이제 요걸 조금 더 타서 채도를 높여주는 용도로 썼어요. 근데 뭐 그렇게만 쓰이느냐? 아닙니다. 그런 용도로 쓰이는 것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또 좀 다르게 써먹는데요. 서페이서 보시면은 왜 그 색깔별로 나오죠. 뭐 핑크 서페이서도 있고 yellow surfacer도 있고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저는 surfacer를 만들어서 씁니다. 네, 실제로. 뭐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거 그 IPP 화이트 surfacer입니다. 화이트 surfacer를 좀 넣고요. 마젠타를 해볼게요. 네, 마젠타를 아무래도 쓰다 보니까 많이 넣으실 필요 없고요. 이거는 이거 뭐 적당히 본인이 원하는 만큼 넣으시면 돼요. 색깔은, 양은. 네. 말 그대로 이게 원색이기 때문에 지금 한 3방울, 4방울 정도 넣었죠. 이렇게 하면 뚜껑을 닫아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네. 약간 핑크빛이 돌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 좀 더 넣어주시면 뭐 더 색깔이 더 진해지는 거고요. 네. 자, 그러면 했으니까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도색을 해봤어요. 서페이스를. 보이시나요? 네. 빨갛죠? 네. 핑크빛이 나죠? 네. 오른쪽이 그냥 white surfacer, 이쪽이 아까 만든 surfacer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서 쓰시면 돼요. 저 원색으로. 응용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네, 이러라고 있는 도료입니다. 자, 기회 되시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 써보시는 것도 또 모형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저는 또 더 유익한 정보로, 유익한 팁과 유익한 노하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